할렐루야. 예, 오늘도 귀한 새벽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보좌 앞에 부르셨습니다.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욥기의 말씀에 보니까요, 주님께서 욥의 고백을 주님이 들으시죠. 욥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가 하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래요. 지금 욥이 어떤 상태였습니까? 욥은 한순간에 자기의 모든 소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자녀들이 한꺼번에 다 또 죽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온 몸에 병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 고통과 그 자신의 인생 가운데 환난의 때에 욥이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가는 길을 주님이 아시는데 주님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가는 길을 주님이 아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걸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 되시고 예수님께서 진리가 되시고 예수님께서 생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마태복음 24장은요, 여러분 주님 오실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을 우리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주님 오실 때 일어나게 된 사건들에 대해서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물었죠. 예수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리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임하시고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일어나게 될 사건을 주님께서 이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여러분 주님 오실 때를 예언한 말씀들이 있죠. 구약 성경에도 여러 곳에 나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주님 오실 때 일어나게 되는 사건들을 얘기하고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뭔가 하면은요, 여러분 어쩌면 요한계시록보다 더 중요한 메시지가 바로 마태복음 24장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도 중요한 말씀이지만 여러분 마태복음 24장을 펼쳐놓은 게 바로 요한계시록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삶으로 준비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오실 그날에 반드시 천국에 입성하는, 주님의 오실 그날에 반드시 들림받는, 버림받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24장을 잘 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에 노아의 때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이 지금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이 주님 오실 걸 관심을 가집니까? 전혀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노아의 때와 같다라는 겁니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여러분 이 세상에 여러분 그 모든 욕심과 정욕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주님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모릅니다. 근데 노아의 때와 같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요 노아처럼 준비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노아처럼 여러분 심판을 알고 노아처럼 방주를 준비하고 노아처럼 여러분 심판의 날에 구원의 날에 구원의 은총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주님 오실 날이 이게 말씀에 의하면은요, 여러분 많은 많은 사람들이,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는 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노아의 때와 같이 준비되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주님 오실 그날이 무서운 심판의 날이 되는, 주님 오시는 그날이 여러분 통곡의 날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이 통곡의 날이 되고 여러분 무서운 심판의 날로 다가올 때 저와 여러분은 그 통곡과 심판 속에 들어가지 말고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여러분 능력과 영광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통곡 속에 들어가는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영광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준비되어야 되는데 바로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에 들림받는 사람으로, 천국 가는 사람으로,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래요. 예? 한 사람은 갔는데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요 참으로 준비된 자가 되죠. 어느 날 둘이 사람이 누워 자는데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아버리는 겁니다. 여기도 보면 두 사람이 맷돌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맷돌을 돌리고 있는데 한 사람은 가버리고 한 사람은 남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절대로 버림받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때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주님 오실 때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지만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라고 얘기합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가 무엇입니까? 무화과 나무는요, 여러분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나면 뭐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여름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가 막 나고 가면 아, 여름이 가까이 왔구나, 이것을 아는 것처럼 여러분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예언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 야, 주님께서 바로 문 밖에 와 계시는구나, 이걸 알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그러니까 문 앞에 이런 시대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오실 날이 참으로 우리에게는 영광의 날이 되어야 되고, 여러분 축복의 날이 되어야 되고, 찬송의 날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심판과 통곡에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24장 전체가 말씀하고 있는 이 주제를 먼저 하시고, 그러면 무화과 나무의 때와 같으리라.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웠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주님이 오실 때가 되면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텐데, 이런 일이 있으면 주님이 문 밖에 와 계신다는 겁니다. 문만 열고 들어오시면 금방 주님이 오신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뭔가 하면 사람의 미혹을 받지 말라. 한번 따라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래서 첫 번째는요, 주님 오시는 날이 미혹의 시대라는 겁니다. 미혹의 시대. 여러분 미혹하는 시대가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여러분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신천지가 얼마나 무서운지 드러났잖아요. 신천지는요, 드러나는 것보다가 드러나지 않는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여러분 교회에도 여러분 각 교회에 다 잠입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무서운 세력들이 택하신 자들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미혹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미혹의 시대가 오늘 이 시대입니다. 여러분 신천지 이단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전도, 여러분 집에 전도 오는 거 보셨죠? 예? 막 문을 두드리잖아요. 그 사람들은요, 교회 안 붙은 집에는 안 갑니다. 교회 붙은 집만 갑니다. 그러니까 택하신 자라도 미혹하리라. 바로 그 시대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수도 없이 많은 이단들이요, 택하신 영혼들을 사냥하는 영혼 사냥꾼이 활동하는 시대, 거짓 선지자가 활동하는 시대가 바로 오늘 이 시대인 겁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절대로 아무 영상이나 그냥 보면 안 됩니다. 아무 따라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미혹하는 시대에요. 우리가 영적인 분별을 하지 못하고 무분별하게 아무거나 들으면, 그러니까 아무거나 먹으면 죽는 겁니다. 산에 있다고 다 푸르다고 다 나물이 아니잖아요. 먹었다가 죽을 수 있는, 독초를 먹으면 죽는 거죠. 그것처럼 오늘날 그냥 성도들이 막 유튜브에서 아무거나 보지 마세요. 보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도요, 여러분 그걸 그냥 무분별하게 보는 거예요. 왜요? 그거 보면은 그 미혹의 영이 들어와 버리는데 자기가 미혹당하는 걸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빛, 아, 좋은 말이잖아요. 여러분 유튜브에 생명의 빛이라고 있는데 그게 이단입니다. 예? 유튜브에 막 전능하신 하나님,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 중국에서 발생한 여러분 이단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유튜브에 기독교 방송 그러면은요 이단 방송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기독교 영화 그러면은요 기독교 영화라고 쫙 뜨는 영화들이 전부 여러분 그 동방번개라고 해서 중국에서 만들어진 이단입니다. 무서운 일이죠. 한국 교회의 많은 직분자들이 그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의 교회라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는 이름을 바꾸었어요. 여러분 중국에서는 동방번개예요. 동방번개. 예? 번개가 여기에서 저까지 이 말이라, 여기 24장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지가 동방번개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재림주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여러 거짓 선지자들이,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이 나타나서 미혹하는 미혹의 시대, 바로 오늘 이 시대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어디 와 있다는 거예요? 문 밖에 와 있다는 거죠. 두 번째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두 번째 표적이 뭔가 하면 불법의 시대예요. 불법의 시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 여러분, 예? 우리나라 이혼율이 전 세계에서 여러분 두 번째인가 뭐 그렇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불법이 난무하고, 여러분 자기 남편 놔두고 아내 놔두고 못된 짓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대요. 그렇게 많대요. 여러분 이게 불법의 시대예요. 불법의 시대. 음란한 시대고 여러분 타락의 시대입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여러분 동성애가 얼마나 얼마나 급격하게 동성애자들이 늘어나는데 그게 전부 젊은 사람들입니다. 젊은 청년 대학생들이 동성애에 빠지고 있고, 여러분 우리나라의 에이즈 감염률이 전 세계에서요 아주 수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에이즈 환자가 가장 급격하게 늘어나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무서운 시대죠. 그러니까 성적으로 타락하는 시대, 불법의 시대. 여러분 요즘에는요 길에 가다가 애들이 여러분 학교 교복 입고 담배 피우고 막 그래도 그 어른들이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무서운 시대입니다. 불법의 시대죠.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 여러분 이 시대가 지금 여러분 이미 우리에게 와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 앞에 와 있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요 동성애가 여러분 통과된 나라, 여러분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는요 여러분 개하고도 결혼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짓이에요? 동물하고도 결혼하는 거예요. 아니 그 심지어는요, 죽은 시체하고도 결혼해서 죽은 시체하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무서운 시대잖아요. 불법이 난무하는 시대, 타락의 물결이 거세게 일어나는 시대. 여러분, 팔아먹을 게 없어서 인간의 영혼을, 사람의 몸을요, 살아있는 사람을 죽여가지고 장기를 팔아먹는 시대, 불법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어디에 와 계신다고요? 문 앞에 와 계시는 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여러분, 세 번째는요, 예? 핍박의 시대입니다. 핍박의 시대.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죽였으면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여러분, 지금요, 예? 기독교 교회가 얼마나 핍박을 당하는지 아십니까? 세상 사람들 앞에 나가보세요. 교회는요, 아주 멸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핍박받는 시대, 전 세계적으로 교회가요 핍박받는 시대가 지금 벌써 우리 앞에 다가와 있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요, 1년에 여러분 20만 명, 30만 명이 순교하는 시대, 바로 지금 이 시대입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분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고 죽어가고 있는 시대, 여러분 오늘 바로 이 시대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어디에 와 계신다고요? 문 밖에 와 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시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가요, 환난의 시대입니다. 환난의 시대. 한번 따라 환난의 시대. 여러분, 이 환난의 시대가 여러분 다가왔다고 할 수도 있고 다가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으로 나타난 이 환난의 시대가 우리 가운데 여러분 순식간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예? 들어보세요. 창세로부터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러면은요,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환난보다 더 무서운 환난이 닥친다는 거잖아요. 그것을요, 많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요, 여러분 핵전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구의 인구가 한꺼번에 3분의 1이 죽는 시대, 그 시대가 지금 우리 앞에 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지금 전 세계에 핵폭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북한에도요, 지금 벌써 수십 개나 되는 여러분 핵폭탄을 가지고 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무서운 시대입니다. 여러분, 핵 단추를 한번 잘못 누르면은요, 핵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발적으로 핵 단추를 잘못 눌렀다 그러면은요, 여러분 서로 서로 핵을 쏘기 시작하면 이 전 세계는요, 그날 그 연, 그 월, 그 일, 그 시에 여러분 이 지구상의 인구가 3분의 1이 사라지는 환란이 닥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환란이 반드시 핵전쟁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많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럴 가능성이 많고, 핵전쟁이 일어난 것을 주님께서 막 주님의 때를 준비하라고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 그런 기도의 사람들의 메시지를 우리가 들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마태복음 24장을 펼쳐놓은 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계시록이에요. 여러분, 여섯째 나팔이 들려질 때 그때에 여러분 이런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그 후에도 없으리라. 핵전쟁이 일어나면은요, 핵전쟁 때 죽었는 사람은 오히려 행복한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남겨진 사람들은요, 무서운 환란의 시기를 여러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요, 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주님 오실 날, 주님 오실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 주님이 지금 문 밖에 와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어떤 분이요, 그분 진짜 복음으로 진짜 생명 걸고 주의 복음 증거하는 분이에요. 그분이 책을 썼는데 뭐라고 책을 썼는가 하면 11시 59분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무슨 뜻인가 하면 12시에 주님이 오시는데 지금 11시 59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때를 아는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때를 아는 신앙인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 이 환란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 환란의 시대가 지나면 주님이 오시는 겁니다. 환란 후에, 한번 따라 환란 후에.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는 걸 환란 전에 오십니까? 환란 후에 오십니까?
여러분, 환난 후에 온다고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환난 전 휴거설은 여러분 성경에 위배되는 설입니다. 그건 잘못된 말씀입니다. 거길 따라가면 안 됩니다. 주님이 분명히 말씀을, 주님의 입으로 직접 말씀하셨어요. 환난 후에 여러분 해가 즉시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리라. 여러분, 환난 후에 하늘에서 징조가 보이는 겁니다. 해와 달과 별, 천체에 여러분 징조가 보이는 겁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어디에서 보여요? 하늘에서. 그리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주님 오시게 되면 그날이 바로 통곡의 날이 되는 겁니다. 예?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리라. 여러분, 준비된 자에게는 능력과 영광의 날이 될 테고, 준비되지 않는 자에게는 여러분 바로 통곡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때에 그 주님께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여러분 사방에서 모으겠다. 여러분, 여기 보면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요걸 가지고 중국의 그 사람이요, 동방번개라는 그 사람이 이단을 만든 겁니다. 예? 예? 지가 메시아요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시대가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역사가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주님이 오고 계신 발자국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준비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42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한번 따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그래요. 마태복음 24장의 결론은 이거예요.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예? 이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문 앞에 와 있으니까, 주님께서 오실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으니까, 주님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 깨어있으라. 여러분, 그러면 깨어있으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깨어있으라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44절에 깨어있으라는 말의 뜻이 나옵니다. 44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이러므로 너희도 어떻게 하라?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러면 깨어있으라는 것은요, 준비하고 있으라 그 뜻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셔서 준비해야 됩니까? 이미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까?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요 미리 준비하고 있어라 요 말을요 설명한 내용이 마태복음 25장이에요. 마태복음 25장에 여러분 열 처녀가 나오는데 여러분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이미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준비되지 않는 다섯 처녀는 여러분 들어가지 못하고 준비된 다섯 처녀만 혼인잔치에 들어갔다라고 얘기하는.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이 말은요 준비하고 있으라 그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일에 쓰임받는 사람이 누군가? 바로 45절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때를 따라. 이 때가 뭔가 하면 여러분 주님이 오실 날을 이미 준비시키는, 주님이 오실 때를 여러분 준비시키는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때를 따라서 여러분 천국 양식, 하늘 양식을 나누어줘서 준비되게 하는 말씀을 전해서 여러분 준비시키라는 겁니다. 주님 오실 때 준비되는 말씀을 듣고 여러분 내 영혼이 준비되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많은 교회들은요 이 임박한 주님의 여러분 발자국 소리를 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준비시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 나오잖아요. 버림받으리라고 나옵니다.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준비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버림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교회 다니면 천국 간다는 이런 말에 속지 마시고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몇 번이나 반복해서 준비하고 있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50절 말씀에 보면은요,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예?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사람의 생각으로 알 수 있다는 겁니까? 모른다는 겁니까? 사람의 생각으로는 모르는 겁니다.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여러분 이 주님이 오신다라는 거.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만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누가 갑니까? 들어보세요. 천국은 누가 가요? 예? 준비된 자가 가는 겁니다. 준비된 자가. 그럼 교회는 뭐 하는 데입니까? 준비하는 데요. 천국 가는 준비하는 데요. 여러분 말씀은, 여러분 하늘 양식이 무슨 말씀입니까?
준비하게 하는 말씀. 그게 여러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저는요 하나님 앞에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여러분 오늘 새벽에 제가 조금 일찍 일어났는데 3시 조금 넘어서 일어나서 기도하면서 제가 기도한 제목이, 하나님 우리 순종교회가 참으로 천국 양식을 나눠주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을 준비시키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주님 오실 때에 복 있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이요 진짜 매일매일 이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확실하게 환난의 시대를 이길 수 있는, 환난을 견딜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한번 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인내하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환난을 통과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이미 여러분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여러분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가슴속에 꼭 새기고 여러분이 매일매일 준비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오실 날에 영광의 보좌에 함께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의 목소리를 들었사오니 저희들이 주님 오실 그날에 준비되어서 영광 가운데 들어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은 준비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날마다 날마다 준비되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